사사기 19, 20, 21장입니다. 이번에도 또 잘못된 레위인이 주인공입니다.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는 거예요. 그런데 그 첩이 행음을 하고 남편을 떠나서 자기 아버지에게로 돌아갑니다. 그랬더니 그 레위 사람이 거길 찾아가서 그 아내에게 좋게 말하고 다시 돌아가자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레이윈의 첩집에서 며칠을 거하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밤이 되었어요. 그래서 함께하고 있던 하인이 어, 우리가 좀 어딘가에서 하룻밤 지내고 가야 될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그 레위인이 종에게 어, 우리가 이스라엘 자손이 속하지 않은 그런 이방 성읍에서 지내지 말고 이스라엘 자손의 성읍으로 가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부아에 이릅니다. 그런데 아무도 이들을 하룻밤 재워주겠다는 사람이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길거리에 있는데. 어떤 한 노인이 지나가면서 그 사람들을 보고, 아, 당신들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하고 물어보는 거죠. 그 노인은 에브라임 산지 사람인데 기부하에 거류를 하고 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레이윈이 우리는 에브라임 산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도와줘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래서 자기 집에서 하룻밤 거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런데 참 끔찍한 일이 일어나지요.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밤 중에 이제 거기에 그 노인 집에 손님들이 들어가는 걸 봤었나 봐요. 그래서 그 손님들을 자기들한테 내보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노인이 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그 손님 그냥 놔두고 이 여자들을 욕보이든지 니네가 좋을 대로 행동하라고요. 아, 참 정말 너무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아닌가요? 그런데 그 청년들이 말을 듣지 않았나 봐요. 그랬더니 그 레이윈이 자기 첩을 붙잡아서 그냥 그들한테 끌어내줍니다. 그래서 그 첩은 밤새도록 그 청년들한테 능욕을 당하고 새벽녘에 그 노인의 집 앞에 와서 쓰러집니다. 그리고는 아침 일찍 떠나려고 이렇게 나와 보니까 그 첩이 쓰러져 있는 거죠. 봤더니 그 첩은 죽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레위인이 그 첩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자기의 곳으로 돌아갑니다. 그 다음의 행동이 또 정말 말도 안 돼요. 어떻게 이런 끔찍한 이를 버릴 수가 있는지 상상할 수가 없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 처음에 시체를 열두 덩이로 자릅니다. 그리고는 그 잘린 시체 덩이를 이스라엘 곳곳에 보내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시체를 받고 나서 다 함께 미스바에 모입니다. 그리고는 우리가 애국을 나와서부터 지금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않았고 본 적도 없었다 하면서 그 레이윈에게 이게 무슨 일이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레이윈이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베냐민 사람들에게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기라고 우리가 그들을 죽여서 이 악을 제거해 버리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베냐민이 듣지를 않죠. 그래서 안타깝게도 또 같은 동족 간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싸움에서는 이스라엘이 크게 패해요. 그래서 몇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군사들이 죽습니다. 그리고 작전을 짜서 세 번째 싸움에서는 이스라엘이 승리를 합니다. 그리고 베냐민 자손들은 거의 다 죽게 돼요. 그리고는 또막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한 지파가 없어지게 생겼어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런 기도를 하고 자기들끼리 또 궁리를 합니다. 그리고는 남은 베냐민 사람들에게 아내를 주어서 베냐민 지파가 끊어지지 않게 할 방법을 자기들끼리 또 궁리해냅니다. 이렇게 해서 사사기는 끝이 나요. 어제 말씀드렸던 미가의 신상사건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레인의 첩사건 이두 사건은 레위지파들이 얼마나 제대로 자기의 역할들을 해내지 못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중요한 사건입니다. 너무나 안타깝죠. 사사기 21장 25절 사사기 맨 끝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네, 레위 지파가 자기들의 사명만 잘 감당했어도 제대로 가르치고 제대로 배웠다면 왕이 없이도 옳은 소견대로 잘 살았을 텐데 그렇지 못했기에 이들은 그냥 각기 생각대로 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사람들이 왕을 필요로 하는 이미 하나님이 왕인데도 하나님 왕이 아닌 인간 왕을 필요로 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됩니다. 사사기 19, 20, 21장입니다. 사사기 19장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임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낙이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의 장인, 곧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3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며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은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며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도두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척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하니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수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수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 지은 낙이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그들이 여부수에 가까이 갔을 때 해가 지려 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수 사람의 이 성업에 들어가서 유숙하십시다 하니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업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부하로 나아가리라 하고 또그 종에게 이르되 우리가 기부하나 라마 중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하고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부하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부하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저녁 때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니 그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기부하에 거류하는 자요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자손이더라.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니 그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 구석으로 가나이다 나는 그곳 사람으로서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에게는 나귀들에게 먹일 집과 여물이 있고 나와 당신의 여종과 당신의 종인 우리들과 함께 한 청년에게 먹을 양식과 포도주가 있어 무엇이든지 부족함이 없나이다 하는지라 그 노인이 이르되 그대는 안심하라.그대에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그를 데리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낙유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니라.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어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집주인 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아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같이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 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러져 있더라. 그의 주인이 일찍이 일어나 집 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 문에 엎드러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지 않아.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열두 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냄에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이십 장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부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사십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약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부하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부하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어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아니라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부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집화 중에서 100명의 10명, 1000명의 100명, 만명의 1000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부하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이스라엘 집화들이 베냐민 온 집화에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그런즉 이제 기부하 사람들, 곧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부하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그때 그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2만 6천 명이요. 그 외에 기부하 주민 중 택한 자가 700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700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40만 명이니 다 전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부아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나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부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며 베냐민 자손이 기부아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2만 2천명을 땅에 엎드러뜨렸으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부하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만 팔천명을 땅에 엎드러뜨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데 이르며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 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아스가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이스라엘이 기부하 주위에 군사를 매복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정과 같이 기부하에 맞서 전열을갖추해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꾀임에 빠져 성읍을 떠났더라. 그들이 큰 길, 곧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은 기부하에 들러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30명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베냐민 자손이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깨어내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소에서 일어나서 바알다말에서 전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의 복병은 그 장소 곧 기브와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 명이 기부하에 이르러 침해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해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25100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부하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을 피함에 복병이 급히 나와 기부하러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더라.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병 사이에 약속하기를 성읍에서 큰 연기가 치솟는 것으로 군호를 삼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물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30명가량을 쳐 죽이기를 시작하며 이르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같이 우리에게 패한다 하다가 연기 구름이 기둥같이 성읍 가운데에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며 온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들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약길로 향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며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서 진멸하니라. 그들이 베냐민 사람을 에어싸고기부아압 동쪽까지 추격하며 그 쉬는 곳에서 짓밟음에 베냐민 중에서 엎드러진 자가 만팔천명이니 다 용사더라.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몬바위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오천명을 이삭줍듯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돔에 이르러 또 이천명을 죽였으니 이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러진 것이 모두 2만 5천명이니 다 용사였더라. 베냐민 사람 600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바위에 이르러 거기에서 넉달 동안을 지냈더라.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다 불살랐더라. 21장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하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집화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거기에 한 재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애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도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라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 길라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음이라. 회중이 큰 용사 만 2천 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라 주민과 부녀와 어린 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야베스 길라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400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한 땅이더라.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라앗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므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으미로다 하니라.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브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하겠노라하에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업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집하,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오른 대로 행하였더라.아멘.